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최강자동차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두 번째 차량이고요. 역시나 핫한 제네시스 지구십 삼 점 팔 프리미엄 럭셔리 사륜구동에 거기에 선택 옵션까지, 바로 뒷좌석 옵션까지 들어가셨고요. 십구 인치 신형휠까지 들어갔습니다. 고객님이 좋아하시는 뒷좌석 옵션이 들어간 차량 오랜만에 가져왔습니다. 삼이구 서해 오팔팔사 일 인 소유 차량입니다. 렌트나 부활 차량이 아닌 개인 차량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대한민국 가성비 좋은 차량, 최저가 차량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삼이구 서해 오팔팔사. 오빠 빨리 싸, 빨리 사주십시오. 참고로 제 차량도 오팔팔사입니다. 제 와이프 차량 말하는 겁니다. 제네시스 지브이팔십. 본 차량 이천이십일 년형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차량으로서 연식 좋고 옵션 좋고 일 인 소유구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으로서 어저 그저께 가져온 그랜저가 삼 일 만에 지금 나가게 생겼는데요. 본 차량 삼 일 전에 사전 광고 서비스라고 해서 올라갔던 차량입니다. 본 차량 그날 밤 어두운 시간에 촬영을 해서 가죽 상태를 못 봤는데요. 광태 클리닉 후에 그랜저는 어제 올렸더니 지금 다섯 분이 서로 산다고 해서 한 분이 연락 주셔서 먼저 선 계약금 후 지금 군산에서 오고 계십니다. 그래서 세 시쯤에 출고 영상 도와드릴 거고요. 본 차량 역시도 오늘 제가 직접 들어와서 실내를 봤는데요. 가죽 상태가 제 중고차 이십 년 경력을 걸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죽 상태가 정말 깨끗합니다. 자, 중고차 딜러 이십 년 경력 걸었습니다. 정말 <laughs> 가죽 상태가 매우 좋습니다. 제가 잠시 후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죽 상태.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예, 관리하기 매우 좋은 색상이고요. 이거 진그레이가, 어, 보는 각도에 따라서도 정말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어, 검정색 관리하기 힘드신 분들, 검정색 조금 뭐라 그래야죠? 어, 질리신 분들 한번 색상 염두에서 잘 보십시오. 고급스러운 색상입니다. 네, 진그레이 색상 관리하기 매우 좋고요. 생각보다 정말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이게 지금 보는 각도에 따라서 이게 핸드폰으로 지금 실촬영하고 있는 겁니다. 영상 그대로 촬영하고 있으니 시청해 보시면 어우, 색깔 생각보다 예쁜데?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이게 조명, 여기 조명 있으시죠? 이 조명에 따라 좀 틀려 보이긴 합니다. 각도에 따라서도. 일단은 외관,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검정색을 염두하시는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일단은 외관 다시 한번 정확히 촬영해 드렸고요. 전방 에스씨씨 및 전방 카메라 들어갔고요. 깔끔하게 깨끗하게 탄 full 엘이디 라이트고요. 제네시스 kidney 그릴 웅장하시죠? 고객님들이 아주 삼천만 원대에 아주 제일 좋아하는 지구십입니다. 본 차량 마지막 모델로서 이십일 년형 풀옵션 차량입니다. 또한 뒷좌석 옵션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매우 고객님들이 만족하실 거고요. 신형 십구 인치 휠 선택 옵션으로 적용했습니다. 귀한 휠이죠. 깔끔하게 탔고요. 던롭 타이어로 적용되어 있으며 타이어 트레이드 역시 좋습니다. 휠 타이어 맛집인 거 아시죠? 깨끗합니다. 바디 역시 깨끗합니다. 참고로 이 몰딩 하나 떨어져 갖고 제가 지금 주문해 놓은 상태고요. 갖다 끼기만 하면 됩니다. 몰딩 부착형입니다. 제가 지금 촬영하다가 <laughs> 갑자기 생각이 났네요. 바디 보십시오. 깔끔합니다. 역시나 프리미엄 틴팅도 적용이 돼 있네요. 이 차량도 역시나요. 고급 프리미엄 틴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음반사 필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디 역시도 깔끔합니다. 검정에 질리시고 검정에 관리가 힘드신 분들 적극 추천드립니다. 역시나 뒷바퀴 역시나 깔끔하고요. 휠타일 상태 깨끗합니다. 아, 역시 스무스하게 잘 열리네요. 깔끔한 트렁크 내부고요. 말할 것도 없이 깨끗하게 신차 그대로 여기 타이어 키트 들어가 있고요. 그대로 순정 그대로 신차 그대로입니다. 슈퍼옵틱 프리미엄 틴팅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고급스러운 깔끔한, 아, 차량 번호 제 거랑 똑같아서 그런지 자꾸 끌리네요. 오빠 빨리 사, 빨리 사십시오. 오팔팔사 차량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어? 문콕 하나 발견했습니다. 아, 이거 문콕 문콕 하나 있네요. 문콕 하나 제가 무판금 덴트 해놓겠습니다. 아, 문콕. 아, 문콕 생겼네요. 문콕. 아, 속상하네요. 문콕 하나 있습니다.
깔끔하게 문콕 처리해 놓겠습니다. 역시나 깨끗한 바디 상태고요. 역시나 휠 타이어 깨끗합니다. 제가 참고로 다 아시죠? 복원 없습니다. 교체 없는 있는 그대로 차량을 팔기 때문에 저는 다 맞교체입니다. 자, 야, 전차주 성격 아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디스크, 어, 교체 한번 하셨네요. 아니면 깔끔하게 사셨네요. 디스크가 깨끗합니다. 어, 참고로 이 제네시스 이제 차주로서 저도 또 제네시스를 지구십을 두 대를 타본 그 중고차 딜러로서 잠시 실내 찍기 전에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차량은 오 년에 십만, 지구십이나 이큐구백은 이제 이큐구백은 이제 끝났죠. 이제 십팔 년도는 이제 끝났으니까 이십삼 년이. 이천십구 년부터 나온 제네시스는 오 년에 십이만 무상 에이에스가 됩니다. 어떤 게 고장나도 무상 에이에스가 되고 있고요. 고객님들께서 십이만 킬로미터가 넘어간 차량은 비추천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구십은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무상 에이에스가 되는데요. 십이만 킬로미터가 넘어간 차량들은 비추천입니다. 왜냐? 십일만 구천구백 킬로미터만 타도 현대자동차에서 제네시스 프리미엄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이만이 넘어가면 안 됩니다. 제네시스 한번 타면 오일만 넣고 탔을 때 이십만 킬로미터까지 고장이 없다고 제가 자신합니다. 왜냐? 제네시스를 제가 제 이름으로 두 대를 타본 경험자로서 말씀드립니다. 지구십만 두 대를 제 이름으로 명의를 해서 탔고요. 이큐구백까지는 네 대를 탔습니다. 저희 와이프까지 네 대를. 현재 제네시스 지브이팔십도 타고 있는데요. 그 차량 조만간에 판매하고 제가 제네시스 지구십 최신형을 다시 또 구매할 예정입니다. 최고 이십이 년이나 이십삼 년식을 가성비 좋은 차량이 나오면 제가 구매해서 탈 예정인데요. 제가 벤츠 S클래스 칠 시리즈, 벤틀리 제가 다 타봤습니다. 제 명의로 해서 제가 직접 제 돈, 내 돈 내산이죠. 제네시스 지구십만큼 좋은 차량 없습니다. 저희 와이프 차 이큐구백을 타다가 제가 벤츠 C를 사줬고 칠 시리즈 제 타던 걸 줬거든요. 오빠, 나는 그래도 타본 차 중에 제네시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자, 우리는 승차감 위주로 안락함 위주로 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마다 추구하는 스타일이 틀리지만, 자, 제네시스 왜 십이만 킬로미터 미만을 타야 하냐? 현대자동차에서 어떤 게 고장나도 무상 에이에스가 됩니다. 근데 이 차량들 한번 손을 댔다 하면 수리비가 많이 나온 차량입니다. 아까 이십만까지 고장이 없다고 했지요. 그러면 이십만 되기 전에 무상 에이에스를 받으란 얘기죠. 예를 들어서 자, 압축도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동도어죠. 여기 보면 자동도어 들어갔습니다. 그쵸? 보십시오.
이렇게 자동도어가 들어갔는데 요게 고장이 났을 때 생각을 해보십시오. 일시적으로 중고차를 사실 때는 괜찮을 수가 있지만 저거 하나 고장나면 돈입니다. 돈. 큰 돈이 들어간다는 얘기죠. 또한 브레이크 계통, 캘리퍼 몇십만 원씩 갑니다. 그리고 터보차저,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 제네시스의 또 제일 약점이죠. 프로펠러 샤프트. 사륜구동 이륜에서 사륜으로 넘어가는 프로펠러 샤프트는 잘 고장납니다. 근데 고객들이 그걸 잘 몰라요. 타보면, 이 차를 오늘 타보신 분 압니다. 약간 버벅거림이 나거든요. 그러면 무조건 프로펠러 샤프트 안, 안 좋은 겁니다. 자, 주행할 때 저속 시에 시 버벅거린다, 에이더블유디가 느낌이 버벅거린다, 그러면 프로펠러 샤프트 아니면 사륜구동입니다. 자, 몇백만 원 하는 부속들입니다. 에이에스를 받으려면 꼭 십이만 킬로미터 미만을 타십시오. 어설픈 일, 이백, 이삼백 싸다고 어설프게 십이만 넘은 거 사셨다가 수리비가 더 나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일 인 소유입니다. 피피에프 없지요? 피피에프 작업해 놓을 겁니다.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 매트, 에어컨 필터, 이제 아주 지겹습니다. 여섯 가지 무상 에이에스로 여섯 가지 서비스 해드립니다. 참고로 오 년에 십이만 동안 각종 오일류, 소모성까지도 무상, 무상입니다. 그러니 제발 십이만 킬로미터 안 넘은 차량을 사십시오. 저 십이만 킬로미터 넘은 거 가져옵니다. 아, 난 최저가로 파니까. 자, 본론 놓아둬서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스마트 제어 시스템 들어갔고요. 렉시콘 오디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깔끔한 실내 상태 보시면 놀라실 겁니다. 자, 가죽 상태 보십시오. 어떻게 이게 구만입니까? 자, 보십시오. 현재 주행거리가 구만 킬로미터거든요. 가죽 상태 보십시오. 다시 한번. 이게 일 인 개인 소유라는 장점입니다. 자, 다시 한번 비데 있는 데도 보여드릴게요. 요런데 보십시오. 요런데. 요런데 많이 까져먹거든요. 요런데 보십시오. 가죽 상태. 이거는 가죽을 바꾸지 않는 한 알 수가 없습니다. 탔다 내렸다는 부분들. 다른 차들 가서 보십시오. 요거 실밥 같은데 탔다 내렸다면서 요 기둥들 같은데 분명히 기스가 있습니다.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대시보드부터 이런 가죽 상태, 핸들링 많이 타는 차량이기 때문에 법인이라든가 대표가 타던 차든 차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런데 손자국이라든가 상처가 많습니다. 없습니다. 제가 지금 가죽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가죽 상태 매우 좋습니다. 에이치유디 적용이 돼 있고요. 프리미엄답게 깔끔한 계기판 들어갔고요. 구만 삼천 킬로미터 실주행거리입니다. 실주행거리고요. 핸들 버튼 다 들어갔고요. 자율주행 긴급추돌 방지 들어갔습니다.
풀옵션답게 깔끔한 차선 이탈 들어갔고요. 후측방 경고등 들어갔고요. 차선 이탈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한 깜빡이 넣었을 때 후측 카메라 나오고 있고요. 좌측 카메라 나오고 있습니다. 어, 제네시스들 이거 카메라 제가 이제 이거 영상에 안 찍었더니 사람들이 안 들어가는 줄 알고 있는데요. 제네시스도 요 영상 풀옵션은 들어갑니다. 카메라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좌측방, 후측방 영상 들어갑니다. 또한 깨끗한 대시보드 가죽이죠. 말 그대로 크로스패드라고도 하고요. 하이패스 음료 들어갑니다. 블랙박스 구형 있죠? 이런 경우 요거는 주차 중으로 해놓고요. 제 거는 항시정으로 또 신품을 달아드립니다. 다 서비스입니다. 등 들어갔고요. 좌우 독립 에어컨 들어갔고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사일 한 시 삼십오 분 일요일 촬영 중에 있습니다. 항상 말씀드렸듯이 중고차는 김석용 최강자동차는 실제 매물만 직접 매입하여 직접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고객님이 좋아하는 around view 적용이 돼 있고요. 리어 커튼 역시나 적용이 돼 있습니다. 풀옵션답게 말이 필요 없는 리어 커튼 들어갔고요. 오토 홀드 드라이브 모드 들어갔고요. 무선 충전 들어갔습니다. 무선 충전 들어갔고요. 신품 나왔을 때 스마트키 두 대 다 있으시고요. 가드키 있으십니다. 다 있으시고요. 통풍 열선, 핸들 열선, 통풍 열선 다 들어갔고요. 또한 디브이디 플레이어 및 신차 그대로 신차 카탈로그 다 있습니다. 디브이디 플레이어, 신차 카탈로그 책자, 그 다음에 개인 타던 차량 등록증까지 다 있습니다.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가죽 상태를 제가 다시 한번 보시라고 말씀드리는데요. 가죽 상태가 깨끗합니다. 제가 뒷좌석 가죽 상태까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후퍼 옵틱 정품 라벨 붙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에이치유디 무선 충전까지 다 들어갔고요. 오일 교환할 때 오일 스티커까지 다 붙어 있네요. 그대로 여기 어디 논현점, 논현점이면 인천에서 타는 차량 같네요. 자, 실내 들어와서 뒷좌석 깔끔한 리어 들어갔고요. 자, 보십시오. 깔끔한 가죽 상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뒷좌석 가죽 상태 보십시오. 신차 나올 때 그 구겨진 그대로 있네요. 가죽 상태를 보시면 차주의 성격과 스타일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장담하건대 한 사람이 타는 겁니다. 사람이 거의 안 탄 차량입니다. 이런데 뒤에 바디를 보십시오. 이런 데를, 이런 가죽 상태를, 이런 상태를 보시면 이런 가죽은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뜯깁니다. 청바지 찡이라든가 여자들 구두부터 해서 모든 부분 때문에 가죽 상태 매우 깨끗합니다. 지구공에서 최초로 깔끔하게 가죽 상태 좋은 차량 같습니다. 이십 년 경력을 걸고 말씀드립니다. 어제 그저께 온 그랜저 그것도 깨끗하긴 했어요. 서로 산다고 난리 났지만, 또한 선택 옵션을 고객님이 좋아하시는 전동 뒷좌석 옵션 들어갔습니다. 전동 패키지가 들어갔고요. 뒷좌석에도 통풍 열선까지 들어갔고요. 자, 전동 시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대형 화장 거울을 켜고 화장 거울을 켜고 제가 보여드리면, 자, 보십시오. 자, 지금 시트가 여기 보시죠? 차이 나시죠? 이쪽이랑 여기랑. 자, 이렇게 전동 시트가 들어간 모델하고 안 들어간 거하고 차이입니다. 또한 내가 누워서 편하게 갈 수 있는 전동 시트. 이 앞자리를 지금 보시면 한 뼘 남는데요. 한 뼘이 아직은 제가 지금 다리를 최대한 의자를 밀었습니다. 어, 최대한 밀은 상태에서도 공간이 많이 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든지 운전에 편하고 누워서 갈 수 있는 제네시스 차량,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뒤로 가시는 거 보시죠? 전동으로요? 지금 보셨나요? 자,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문을 닫고 창문을 닫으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다시 도로를 가는 거, 전동 시트 커튼까지 적용입니다. 이렇게 제네시스는 전동인 거 아시죠? 이중 흡착유리 들어갔고요. 커튼도 전동입니다. 다시 내려서 자, 가죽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 자, 보십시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들어간 모델들은 자, 이렇게 들어갔지요. 자, 문을 열면 자, 요래서 풀옵션 차량은 요런 것도 하나 들어가줘야 하지 않습니까? 전동. 아, 길게 설명드렸네요. 오늘 영상이 아마 제가 유튜브 올린 영상 중에 제일 길 것으로 얘기합니다. 벌써 십팔 분 나갔네요. 지루할 수 있습니다. 뭐 마음에 드시는 분들만 보시면 되니까요. 본 차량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풀옵션 차량, 가성비 좋은 차량 좋습니다. 에이에스 기간이 풍부하게 살아있는 차량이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조수석 실내 시트부터 엔진룸 보여드리고 영상 마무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가죽이 깨끗한 정도가 아닙니다. 그냥 신차 나올 때 가죽 상태입니다. 가죽을 에이에스로 바꿨을까요? 전부 다? 아닐 겁니다. 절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모르죠. 또 손님이 또 가서 이제 난리 치면요. 깔끔한 가죽 상태, 깨끗한 가죽 상태 보여줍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 인 개인 소유 차량, 실주행거리 차량 구만 킬로지만 신차보다 더 깨끗할 정도는 아니지만 아무래도 삼만, 이만 탄 것도 담배 피고 여러 사람 타면 지저분합니다. 그 정도로 깔끔한 관리 잘한 차량이고요. 신형 휠까지 들어갔고 뒷좌석 옵션까지 들어간 풀옵션 차량, 제조사에서 에이에스 받으면 되는 차량. 오늘의 광고는 여기서 막을 내릴 정도로 이제 끝나야 하는데요. 딜러 스펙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딜러는 중고차를 이십 년 동안 한 군데서 사천 대 넘게 한 판매한 딜러로서 저는 포샵 없이 제작을 할 때 영상을 그대로 올리는 중고차 딜러입니다. 유튜브 전문가가 아니기에 있는 그대로 영상을 고객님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촬영을 시작했고요. 그 반응이 좋아서 열심히 중고차를 계속 잘 팔고 있습니다. 중고차 대수 일 위 케이비차차차에 후원하는 오토메카 전시장은 실매물만, 실제 차량만 판매하고 있어서 저희 매장에서 실제 광고로 촬영을 하고 있고요. 아이고 아이고. 현재 입고된 있는 그대로 제네시스 차량을 시동을 걸어놓고 항상 그 자리에서 그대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입고된 따끈따끈한 차량입니다. 본 차량도 조기 판매 예상되고요. 현재 무사고 짧은 키로수들이 오천에서 오천오백에 거래가 됩니다. 작년에 비하면 딱 일 년 만에 천만 원 빠졌지요. 작년에 육천에서 육천오백에 거래가 됐으니까요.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사천만 원대에, 사천만 원 초중반에. 제네시스 아시겠지만 지구는 십오만, 십팔만 타면 삼천오백입니다. 십구 년식들이 에이에스 끝난 것들이 키로수 십만 넘어가면 사천만 원 넘습니다. 십구 년식도요. 근데 본 차량 연식도 좋은 마지막 차량, 법인리스 렌트 이력이 없는 깔끔하게 관리된 차량입니다. 연락 주십시오. 중고차는 김석용에서 최강자동차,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주말 잘 보내십시오. 여기까지 김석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빠 빨리 사.